대학교 여름방학이 되어 나는 친구들과 함께 계획했던 캠핑 여행을 가기로 했다. 모두가 기대에 부풀어 있었지만 우리 중 한 명인 민재는 그다지 내켜하지 않는 눈치였다. 그 캠핑장, 인터넷에서 소문이 별로 안 좋던데 라는 말로 불안을 내비쳤다. 하지만 우리는 그저 기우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고 결국 민재도 함께 가는 것으로 했다. 캠핑장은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해 있었다. 길을 따라 한참을 구불구불 올라가다 보니 마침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는 깊은 숲속에 도착했다. 텐트를 치고 바비큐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우리는 어느덧 해가 지고 있는 것을 깨달았다. 주변이 점점 어둡고 한적해지자 괜히 우리가 장소를 잘못 선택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쳤다. 민재는 계속해서 무언가를 고민하듯이 그늘진 표정을 하고 있었다. 아까 왔던 길로 되돌아가 보면 묘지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 그의 말을 듣고 누군가 장난으로 귀신이라도 나오는 건 아니겠지 하고 웃었다. 하지만 민재는 전혀 웃지 않았다. 그저 그곳에 대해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어둠이 내려앉고 우리는 모닥불 주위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렇게 한참을 보내던 중 갑자기 숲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바람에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소리치고는 너무 간헐적이고 규칙적이었다. 누군가가 걸어다니며 나뭇가지를 밟는 듯한, 그리고 가끔은 들리지 않는 음산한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분명히 누가 있는 것 같은데. 민재가 불안한 표정으로 말했다. 우리는 각자 손전등을 꺼내 주변을 비추기 시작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이윽고 소리는 멈췄고 우리는 마음을 조금 놓고 다시 모닥불 주위로 모였다. 그러나 불길한 기운이 아직 가시지 않은 듯했고 어느새 모두가 피곤을 느껴 텐트에 들어가 휴식을 취하기로 했다. 그날 밤 꿈속에서 나는 이상한 목소리를 들었다. 그것은 여러 명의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 같았고 아무리 귀를 막아도 들려왔다. 꿈속에서 바로 그날 우리가 지나쳐온 묘지 앞에 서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불안한 마음으로 눈을 떴고 민재에게 꿈 이야기를 해줬다. 그는 얼굴이 창백해진 채로 나도 같은 꿈을 꿨어 라고 말했다. 이 소름 끼치는 우연에 우리는 급히 떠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 정리하는 동안에도 그 발소리는 계속 들렸고 주변에서 나무들이 부러지는 소리마저 들렸다. 결국 우리는 물건을 대충 챙겨 급히 캠핑장을 떠났다. 차에 올라 도로로 나와서야 비로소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다. 며칠 후 우리는 여전히 그날의 불안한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그 캠핑장에 대해 다시 조사해보기로 했다. 그곳은 몇 해 전 알 수 없는 사건들로 몇몇 사람들이 실종되었던 장소였다. 사람들은 그곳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리와 환영을 보았다고 했다. 지금도 우리는 사라진 사람들의 영혼이 여전히 그곳을 배회하고 있는 것 같다는 강한 직감을 가지고 있다. 그날의 경험은 우리에게 결코 지울 수 없는 공포의 추억으로 남아있다. 누군가 다시 가보자고 한다면 절대 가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그날 밤은 유난히도 어두웠다. 달빛마저 구름에 가려 숨어 있었고 가로등 불빛은 어둠 속에 고독하게 깜빡였다. 내가 살고 있는 동네는 도심에서 꽤 떨어진 외딴 마을로 사람들이 많지 않은 조용한 곳이었다. 그날은 친구들과 늦게까지 영화를 보고 헤어진 후 혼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고 있을 때였다. 아무도 없는 길가에 낯선 기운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길가 나무의 잎사귀가 바람도 없는 데 소름 끼치게 흔들리고 있었고 마치 누군가가 내 뒤를 쫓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고개를 돌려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몇 미터 떨어진 곳에 오래된 가로등이 불규칙하게 깜빡일 뿐이었다. 걸음을 재촉하던 나의 귀에 무언가 작고 낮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차분한 나레이션처럼 울리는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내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가 되어갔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그것의 정체를 알 길은 없었지만 본능적으로 그것이 나를 해치려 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다. 그 목소리를 무시하고 집에 도착한 나는 문을 잠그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러나 고요함도 잠시 베란다 창문 밖에서 무언가가 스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커튼을 살짝 열어 밖을 내다보았다. 그 순간 창밖으로 삐죽거리는 검은 그림자가 눈에 들어왔다. 분명히 누군가가 서 있는 것이었다. 나는 얼어붙은 채로 창문을 다시 닫고 커튼을 꽉 쥔 채 움직일 수 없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져 이제는 집 안에서 들리는 것 같았다. 마치 집 안에 누군가가 들어와 나를 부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나는 공포에 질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그저 침대 아래로 몸을 움츠리고 숨을 죽인 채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 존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내 이름을 불렀다. 점점 그 소리는 더욱 명확해졌고 나의 귀를 속삭이는 듯한 한기 어린 속삭임으로 다가왔다. 심장의 고동이 점점 커지고 공포가 극에 달하자 나는 용기를 내어 고개를 들어 방 안을 둘러보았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다만 어딘가에서 느껴지는 차가운 공기가 내 주변을 맴돌았다. 그 순간 방의 거울 속에서 무언가가 나의 눈을 마주쳤다. 비틀어진 채 웃음을 짓고 있는 내 모습이 비춰지고 있었다. 그러나 그건 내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모습으로 변장한 채 기괴하게 웃고 있는 다른 무언가였다. 나의 의식은 점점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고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것은 그 비웃는 기분, 나쁜 얼굴이 내게로 뻗어오는 순간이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내 방에서 깨어났다. 모든 것이 평소와 같았다. 마치 어젯밤의 일이 꿈이었던 것처럼. 하지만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은 아니었다. 여전히 끔찍하게 비틀어져 웃고 있는 그것이 나를 노려보고 있었다. 이후로 나는 밤길을 걷지 않았다. 그리고 집안에서는 절대 거울을 보지 않기로 했다. 그것이 여전히 나를 바라보고 있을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날 이후로도 가끔씩 그 속삭임이 들리곤 한다. 그 불청객은 여전히 어딘가에서 나를 찾고 있는 것이 틀림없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공유되곤 합니다. 그중 하나는 친구들과 함께 시골에서 캠핑을 하다 겪은 신비롭고 무서운 경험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 여름, 나는 대학 시절 친한 친구들이랑 함께 강원도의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로 캠핑을 가기로 했다. 도심의 번잡함을 벗어나 자연 속에서 마음껏 스트레스를 풀고 싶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캠핑 장비를 차량에 싣고서 아침 일찍 출발했다. 차창 너머로 펼쳐지는 푸른 산맥과 맑은 하늘은 그야말로 자유로움 자체였다. 몇 시간을 달려 드디어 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태양은 점점 아래로 기울고 있었다. 이 마을은 평소 관광객이 그리 많지 않은 곳이라 더욱 조용했고 한적한 분위기가 매력적이었다. 우리는 마을 외곽에 자리 잡은 작은 숲 근처에 텐트를 설치하고 캠핑을 시작했다.
해가 지고 어둠이 깃들었을 무렵 우리는 모닥불을 피워놓고 둘러앉아 서로의 근황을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때 친구 한 명이 요즘 인터넷에서 본 공포 이야기를 꺼내며 분위기를 바꿔보자고 제안했다. 그렇게 시작된 이야기는 점점 더 무서운 방향으로 흘러갔다. 각자 아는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씩 꺼내면서 우리는 어느새 주변의 자연의 소리마저도 두렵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누군가가 숲속에서 우리를 몰래 지켜보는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그 소리가 일정한 간격을 두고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을 때 우리 모두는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말을 잃고 말았다. 나와 친구들은 불안해졌고 결국 호기심이 많았던 친구 하나가 확인하러 가보자고 제안했다. 우리는 핸드폰 손전등을 켜서 숲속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마른 나뭇잎이 바삭거리는 소리가 더 크게 들렸다. 그런 소리를 내면서 숲속을 헤치고 더 깊숙이 들어갔다. 얼마나 걸었을까? 갑자기 앞에 서 있던 친구가 멈춰서더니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다. 그의 손전등이 비춘 곳에는 마치 사람들이 둘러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상한 그림자가 나무에 비치고 있었다. 그림자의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다가가 보니 그것은 오래된 폐가였다. 폐가의 주변에는 낡은 비석들이 군데군데 서 있었고 우리는 여기서 뭔가 불길한 기운을 느꼈다. 갑자기 한 친구가 입을 열었다. 저기가 소문으로 듣던 귀신이 나온다는 집 아니야. 그의 말에 우리는 다시 한번 주변을 둘러보았다. 낡은 현판에 적혀있는 한문의 뜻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 한 친구가 폰으로 검색해보더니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거 무덤을 지키는 집이라는 뜻이래. 그 순간 폐가에서 갑자기 찬바람이 불어온 것처럼 몸이 오싹해졌다. 우리는 그 자리를 떠나기로 결심하고 서둘러 걸음을 돌렸다. 급한 마음에 뛰다시피 하며 캠핑장으로 돌아왔고 그날 밤에는 불안한 마음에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장비를 챙기고 마을을 떠나기로 했다. 캠핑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마을의 한 어르신께서 무심코 하신 말씀이 떠올랐다. 조심해야 할 뻔했구먼. 그 근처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많아서 못 가게 하는데 결국 우리 모두는 그 경험을 절대 잊지 못했다. 그곳은 평범한 곳이 아니었고 그날 밤의 경험은 우리가 상상조차 못했던 신비롭고 무서운 일로 남았다. 우리들 중 아무도 그날의 일을 다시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가끔 인터넷을 보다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를 볼 때마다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다. 우리의 일행은 그 사건 이후로 캠핑을 갈 때 절대 무작정 새로운 곳을 탐험하지 않기로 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것들을 존중하고 그것이 터잡고 있는 장소 역시도 함부로 침범하지 않는 것이 최선임을 깨닫게 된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서늘한 고개라 불리는 작은 산길이 있었다. 이곳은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외진길이었지만 직선으로 마을과 외곽 도시를 연결해주기 때문에 서둘러야 하는 사람들은 종종 이 길을 이용하곤 했다. 그러나 이곳에는 언제부턴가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서늘한 고개를 지나칠 때마다 갑작스레 차가 고장나거나 타이어가 터지는 일이 빈번해졌고 심지어 어떤 이는 길 끝에서 이상한 형체를 봤다는 소문까지 돌았다.
하지만 이를 믿는 사람은 별로 없었고 단순히 낡은 도로 탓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았다. 어느 날 도시로 이사를 가기 위해 서늘한 고개를 지나던 한 가족이 있었다. 부부와 초등학생 아들, 이렇게 세 명이서 이동하던 중 차가 고개 중턱에서 멈춰서게 되었다. 분명 기름도 가득 채웠고 차 상태도 양호했으나 차는 움직이지 않았다. 남편은 출발 전 사소한 일로 아내와 다툰 터라 기분이 언짢았고 그래서 괜히 한숨을 내쉬며 차에서 내려 점검을 시작했다. 그 순간 초등학생 아들이 갑자기 차창 밖을 보며 손가락으로 무언가를 가리켰다. 남편과 아내는 아들이 가리키는 방향을 보았다. 그곳엔 희미한 안개 속에서 하얀 옷을 입은 긴 머리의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길 건너 나무들 사이에서 고개를 꺾어가며 가족을 지켜봤다. 순간 섬뜩한 기운이 들었지만 남편은 안개가 짙어 잘못 본 것이라며 애써 무시했다. 갑자기 아이가 이렇게 말했다. 저 아줌마, 손 흔들고 있어. 아내는 차창을 좀 더 열고 자세히 보았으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여보, 아무것도 없잖아. 아마 나무를 잘못 본 거야. 남편도 거들었다. 맞아. 아마 안개 때문에 착각했겠지. 다시 차를 고치려는 순간 이번엔 아이가 더 큰 소리로 외쳤다. 이제 차 옆에 서 있어. 보고 있어. 아내와 남편은 동시에 차 밖을 보았지만 여전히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쌀쌀한 바람만이 불어왔다. 이상한, 꽤나 불안한 기분이 엄습했다. 아내는 갑자기 뒤돌아보았을 때 차 옆에 서 있는 여자를 분명히 볼 수 있었다고 했다. 그러나 여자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는 순간 사라졌다. 겁에 질린 아내는 아이를 꼭 잡고 남편에게 바로 여기를 떠나자고 재촉했다. 남편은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서둘러 차를 돌려 다른 길로 돌아갔다. 마을에 돌아온 그들은 다른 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꺼냈지만 대부분이 웃어 넘겼다. 그러나 몇몇 마을 어르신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저으며 옛날 이야기를 꺼내놓았다. 서늘한 고개에는 오래전 비극적인 사고로 목숨을 잃은 여자가 있었다고. 그녀는 그날 이후로 이 길을 떠나지 못하고 헤매고 있다는 것이다. 그날 밤 가족은 무사히 도시로 떠났지만 그들은 절대 다시는 서늘한 고개를 지나가지 않았다. 그 후로도 그 길에서는 여러 가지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고 마을 사람들은 서서히 그 길을 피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그 길은 폐쇄되었고 잊혀진 전설처럼 사라져갔지만 이야기는 여전히 누군가의 입을 통해 회자되곤 한다. 과연 그 고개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